평안이 임하길 원하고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평안하지 않기를 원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염려를 가지고 세상을 살고자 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겠죠. 그런데 문제는 염려하고 살기가 쉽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한 가지 일이 해결되면 또 다른 걱정거리가 생기는 게 우리의 인생이죠. 혹시 요즘 염려하는 일이 있으십니까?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행복 연습이라고 하는 책이 떠올랐는데요. 작년에 이 책을 가지고 여러 주제를 가지고 여러 주에 걸쳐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이 쓰신 행복 연습, 여기에 나온 여러 주제들이 있는데요. 이런 제목으로 설교를 했습니다. 서로 격려하라, 서로 참으라, 서로를 더 낫게 여기라, 서로 문안하라, 서로를 위해 기도하라, 서로 섬기라, 서로 용납하라. 공통되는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어떤 단어죠? 서로, 서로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 서로라는 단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행복은요, 관계에서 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가 정말 중요하죠. 여러분은 가정 안에서 가족들과의 관계가 어떠십니까? 또 직장 안에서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또 교회 안에서 교인들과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요즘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떤지 한번 물어보시고요. 관계가 좋은 것은 정말 우리에게 큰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여러분의 가정과 또 직장과 또 교회 안에서 좋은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축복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사람들과의 관계보다 더 중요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관계입니까? 어떤 관계죠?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요즘 하나님과 어떻게 지내십니까? 하나님을 정말 의지하는 사람은 행복감을 느끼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람이 강한 것 같지만요, 제가 목회하면서 아무리 강해 보이는 분을 만나도 마음에 상처가 많고요, 마음이 무너지는 그런 모습을 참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강한 분이시고 정말 우리를 지탱해주는 바위 같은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는 거죠. 시편 73편에 보면 시편 기자인 아삽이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자, 시편 73편 25절과 26절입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하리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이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자, 아삽은요, 내가 바라볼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반석이 되신다. 아삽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불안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이 아삽의 기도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반석이 되신다. 하나님께서 나의 반석이 되신다는 고백, 그 고백이 있을 때 우리는 불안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은 불안에 휩싸여 있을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나는 괜찮다 하는데 다 괜찮은 사람은 사실은 없습니다. 심지어 일이 잘 되고 있을 때도 혹시 일이 잘못되지 않을까? 불안해하는 사람들도 있죠. 나의 자녀에게 무슨 일이 있지 않을까? 내 미래, 우리 삶에, 내 삶에 무슨 문제가 있지 않을까? 많은 걱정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자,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마태복음 6장 30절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자, 걱정과 염려로 인해 불안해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믿음이 작은 자들아. 믿음이 작은 자라고 말씀을 합니다. 내일 아궁에 던져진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키우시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내가 돌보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30절 말씀에 의하면 우리가 불안해하고 염려 가운데 살아가는 이유는 우리의 믿음이 작기 때문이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믿음이 작다고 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이 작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십니까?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십니까? 우리가 염려와 불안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자주 이야기하는 인물 중에 한 사람이 베드로죠. 감옥에 갇힌 베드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베드로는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갇혔습니다. 바로 내일 사형에 처할 수 있었죠. 그런데요, 그는 잠을 잡니다. 천사가 흔들어 깨워야 할 만큼 그는 깊은 잠에 잠들었지요. 여러분, 내가 지금 감옥에 갇혔는데 조금 있으면 사형당한다. 잠잘 수 있을까요? 쉽지 않습니다. 잠을 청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지만 잠자는 것 쉽지가 않지요. 그런데 베드로는 깊은 잠을 잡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그가 예수님을 의지했기 때문이죠. 그가 예수님을 정말로 믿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요, 겉으로는 굉장히 호탕하고 정말 모든 것을 남자답게 할 것처럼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보이지만 정작 두려웠던 그 순간 예수님께서 나의 랍비라고 나의 구원자라고 말해야 될 그 순간에 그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권력자들 두려워했지요. 불안감과 두려움으로 마음이 가득했던 사람, 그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달라졌지요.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 정말 예수를 믿은 이후에 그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죽음이 두려우십니까?
나이 들면 누구나 기력이 떨어지고 누구나 언젠가는 이 땅을 떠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병이 들어서 일찍 죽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사고가 나서 일찍 세상을 떠나기도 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공통된 모습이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죽음이 임박해서라도 평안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를 보면 순교당한 사람들 정말 많이 있었지요. 어떤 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고요. 어떤 사람은 칼에 맞아서 죽었고, 어떤 사람은 돌에 맞아서 죽었고, 어떤 사람은 짐승에 찢겨 죽었고, 어떤 사람은 고문당하다가 죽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람들 중에서 정말 내 선택을 후회한다, 내 삶을 정말 후회한다라고 하면서 최후를 마친 사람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죽음 이후의 세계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부활을 믿었기 때문에 이들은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오늘 말씀 가운데서 마태복음 6장 31절에서 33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 대해서, 이 본문에 대해서 정말 여러분 아멘 하실 수 있으십니까? 이거 굉장히 깊은 신앙이에요. 정말 깊은 신앙입니다. 현대 한국 사회는 점점 더 돈을 숭상하는 사회가 되어갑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앞으로 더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많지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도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물으면 돈이 중요하죠. 이렇게 대답하는 사람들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왜 그런가요? 돈의 위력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돈이 있으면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가 서울에 살고 있는데요. 서울의 집값이 얼마나 비쌉니까? 돈이 있어야 웬만한 집에 살 수 있지요. 자동차 돈이 있어야 살 수 있습니다. 돈이 있어야 자녀들 좀 걱정하지 않고 넉넉하게 교육시킬 수 있지요. 그런데요, 성경은 다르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께로부터 지혜를 얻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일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 아니죠. 세상 일 다 하지 말고 성경만 읽고 기도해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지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은 너는 정말 하나님께서 너의 아버지이신 것을 믿느냐? 너는 정말 하나님께서 너의 아버지이신 것을 믿느냐? 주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물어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나의 아버지이심을 여러분 정말 믿으십니까? 여러분 정말 믿으십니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가리켜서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나의 아버지, 정말 나의 아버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정말 의지합니다. 내가 숨이 안 쉬어지고 정말 죽을 것 같은 순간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보다 강하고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죽음 이후까지도 다스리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우리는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고아들의 아버지인 조지 뮬러, 수많은 고아들이 눈앞에 있습니다. 수천 명. 이 아이를 먹여 살려야 되는데요, 돈 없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주께 주신다는 그 말씀 본문을 펴놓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먹을 거 주십시오. 이 아이들을 살려주십시오. 주님께서 이런저런 모양으로 채워주십니다. 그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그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불안과 염려 가운데 세상을 살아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요, 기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도해도 기도의 능력을 믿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은 불안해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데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됩니다. 믿지 않으면서 하루 종일 기도해도 그 기도는요, 사실 그렇게 영향가 있는 기도가 되지 않겠지요. 믿음이 없는데, 내가 믿지 않는데 그 기도를 하루 종일 중얼거려 봤자 그것이 하나님께 도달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믿음이 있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기도의 순서도 중요하지요. 자, 마태복음 6장 33절 우리 같이 한번 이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자, 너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너희가 너에게 있어야 될 것 그 모든 것을 주시겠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정말 믿으십니까? 이게요, 아주 깊은 영의 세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는다고 하지만 실제적으로 믿는 사람들이 몇 퍼센트나 될까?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 그것이 먼저다 하는 것을 지키고 기도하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우리 교회 안에 예배드리고 있는데요, 이 사실 정말 믿고 주 앞에 구하고 간구하는 분이 얼마나 될까요?
근데 너무나 중요합니다. 순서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믿음을 보세요. 우리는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하지만 그것을 외면하지 않으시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내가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느냐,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너의 아버지 되심을 내가 믿느냐, 우리에게 묻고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다 보면 내가 정말 잘하려고 하는데요, 참 내 힘으로 잘 안 되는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요즘 학교 선생님들이 연이어 자살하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모릅니다. 문제 학생들로 인해서 또 일부 학부모들의 악성 민원으로 인해서 너무너무 힘들어합니다. 잘못된 법 반드시 개정이 되어야 되겠죠. 학교 선생님들 보호해줄 장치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보면요, 학교 선생님들만 힘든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일반 회사에서도 일어날 수 있고요, 병원 안에서도 일어날 수 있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곳곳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해보면 이런 모든 문제는요, 돈의 문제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대부분의 경우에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상하고요, 정말 죽을 만큼 마음이 힘들고 숨을 쉬실 만큼 쉴 수 없을 만큼 그렇게 힘든 순간이 사람들에게 찾아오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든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되는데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자, 우리가 많이 봤던 말씀인데 빌립보서 말씀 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입니다. 자, 우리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요, 사실 별로 논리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이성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염려하지 않습니까? 염려가 있는데 내 마음이 어둠으로 가득 차 있는데 어떻게 감사의 기도를 드릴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요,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내 마음이 너무 힘들어요. 상처 입었어요. 숨쉬기도 힘들어요. 감사거리를 찾으라는 거예요. 너의 상황 가운데서 감사거리가 하나도 없느냐? 아주 작은 것, 그 감사거리를 찾아서 그것을 가지고 기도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너희 마음에 평강을 줄 것이다. 너의 마음 가운데 평안을 줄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영적인 세계고요. 경험하지 않은 사람은 도저히 이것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7절에 보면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평강 임하면요, 나는 금방 죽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었는데 평강이 임할 때 그 생각이 바뀌고 하나님의 생각으로 내 마음이 채워지고 내 생각이 채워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목회하면서 정말 좋아하게 된 말씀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 시편 119편 49절과 50절입니다. 우리 말씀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아멘. 저는 시편 119편 말씀, 이제 몇 년 전부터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얼마나 큰 은혜를 받았는지 모릅니다. 이전에는요, 그냥 청년 시절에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많이 봤지만, 읽었지만, 아, 119편 성경에서 가장 긴 장이구나, 정말 길다 라고 하면서 비슷한 말씀이 계속 나오는구나, 그 정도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요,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이 안에 깊은 영성이 들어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하죠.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소망을 가질 상황이 아니에요. 마음이 다 무너졌어요. 삶에 희망이 없어요. 그런데 주의 말씀이 나에게 소망을 주셨다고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죠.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이 말씀이 정말 귀합니다. 사람의 생명이 정말 귀한데요, 소망이 없어지고 마음에 절망이 들어오면요, 그 사람은 이미 죽은 사람이나 마찬가지죠. 절망이 들어오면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입니다. 소망이 들어와야 살 희망이 생기고 힘있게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에게는 대화의 상대가 정말 필요하지요. 그래서 힘든 일이 있을 때 누군가에게는 말할 그 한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없을 때 사람 무너지고요, 어떻게 붙잡을 수 없을 만큼 무너져서 결국엔 삶을 마감하는 일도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누군가에게 내가 필요하다면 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줄 수 있고 또 공감해주고 위로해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우린 기도해야 됩니다. 단순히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 그의 마음 가운데 말씀을 주옵소서, 소망을 주옵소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겠죠. 여러분, 그런데 어떤 순간에는요, 아무 말도 들리지 않을 수 있어요. 어느 누구와도 이야기하기 싫고 어느 누구의 말도 나에게 위로가 되지 않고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에게 누구만 남습니까? 하나님만 남습니다. 인간은요, 사실 굉장히 고독한 존재예요. 부부끼리 많이 사랑하고 또 가족들이 있고 친한 친구가 있고 하지만 정말 정말 귀한 존재지만 어떨 때는 혼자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순간이 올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요, 오늘 말씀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소망을 주옵소서. 나에게는 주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그 고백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시편 말씀 가운데 한 군데를 더 보겠는데요. 자, 시편 56편 3절과 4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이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아멘. 다윗의 시편입니다. 다윗은 용사였지만 두려워하던 그런 날들이 많았지요. 다윗이 뭐라 고백합니까? 내가 두려워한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주를 의지하면서 나중에 뭐라고 고백하지요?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여러분, 수많은 일들이 있지요. 재정의 문제, 어떤 관계의 문제, 수많은 일들이 우리의 마음을 무너뜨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 기억하십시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데 혈육을 가진 사람이 이 세상에 어떤 것들이 어떻게 어떻게 내게 해를 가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다윗 같은 고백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신앙은요, 세상에서 말하는 어떤 논리, 과학적인 것과는 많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역사하신 일이 너무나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요, 우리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죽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십니다. 그럼 믿음은 그런 것입니다. 믿을 때 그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고요, 믿지 않을 때 이 말씀은요, 지푸라기 같은 것이에요. 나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그런 지푸라기처럼 말씀이 여겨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붙잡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우리를 살리고요, 말씀이 우리에게 소망을 주고, 말씀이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어제 항존직 수련회 했는데요. 거의 대부분 다 참석하셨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전하면서 우리 장로님도 오늘 기도를 하셨는데, 여러분 저는 그 톰 레이니 목사님의 좋은 교회에서 위대한 교회로라는 그 책이 있어요. 저는 위대한 교회를 만들고 싶습니다. 제가 그렇게 설교를 했습니다. 위대한 교회는요, 여러 가지 이제 모습이 있지만 미국에 있는 수많은 교회들을 조사하면서 그중에 13개 교회를 선택을 했는데요. 그게 공통점은 침체 기간을 겪다가 어느 시점을 기점으로 해서 급격하게 성장한 교회, 성장한 이후에도 영적으로 살아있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성장하는 교회, 그 13개 교회를 선택을 했는데요. 그 교회를 가리켜서 위대한 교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 원하고요. 더불어서 교회의 모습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개인의 삶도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 안에 절망이 있고 아픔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주의 말씀으로 나의 삶이 다시 살아나고 소망의 기도를 주 앞에 드릴 수 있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교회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이촌동교회에 가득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특별히 우리 어르신들 많이 기도해 주십시오. 제가 이제 교회 온 지 10년 정도 되었는데요. 하나님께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 계속 비슷비슷하게 가는 그런 목회 저는 자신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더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주 앞에 기도하고요. 교회가 세상 가운데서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특별히 코로나 이후에 급격한 어려움이 교회 가운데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하나님께서 소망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뤄가시면 하지 못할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믿습니다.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이촌동교회 하나님께서 위대한, 위대한 교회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예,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어려움 당한 분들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마음에 소망 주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계를 위해서, 우리의 재정을 위해서 하나님 그렇게 낙담하지 않도록 해주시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해주시고 주를 의지하도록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촌동교회 주님 위대한 교회로 주님 세워 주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마음속에 낙담함이 있고 하나님 마음에 절망감이 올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나 힘으로는 어찌할 줄을 모르고 하나님 하나님, 나의 건강에 이상이 찾아와서 절망이 오고, 하나님 재정적으로 어려움이 와서 그것을 풀어나갈 방법이 없고, 관계에 어려움이 와서 하나님 그것 때문에 너무나 괴로워하고, 하나님 이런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이 말씀의 원리를, 이 기도의 원리를 우리가 지켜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78년 전에 세운 이 교회를 하나님 아버지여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명맥만 유지하는 교회가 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나아가며 기대감을 가지고 나아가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소망을 주시고 비전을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주께서 말씀하신 것을 이루기 위해서 함께 나아가는 그런 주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 시간에 마음이 힘들고 육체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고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가운데 성령의 임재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를 믿는 믿음을 고백하도록 해주시고 믿음의 사람들이 기도했던 방법대로 기도할 때 하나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주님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를 향해서도 말씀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지낼 수 있도록 해주시고 우리 교회가 정말 주께서 사랑하시는 주께 주의 기쁨이 되는 그런 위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